자, 이번에 공을 걷어냈습니다. 치고 올라가는데, 자, Seongnam 위기예요. 슛! 골키퍼 정산이 잡아냅니다. 자, 한교원의 현재 수비가 갖고 있는 골을 자, 여기 Seongnam 돌아갑니다. 자, 안쪽으로 자, 돌아서느냐. 레이나 슛! 그러나 수비 발막 야, 돌아서지 못하도록 막아야 할 텐데요. 설기현 지금 Seongnam 문전 앞에서 자, 여기 총 잡아서 Incheon 자, 슛 때리느냐. 그러나 다시 한번 Seongnam 문전 위험해요. 자, 슛! 그러나 다시 슛! 들어갑니다. 자, 전반 7분. 자, 누군지 잘 구분이 안 가는데요. 전반 7분 만에 골인을 시킵니다.
네, Incheon 유나이티드 7번 이보 선수 첫 번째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자, 이보 선수 골이군요. 이보가 골 넣었습니다. 자, 뒤쪽에서 김남일 길게 또다시 이보 쪽, 그러나 또 들어가나요? 아, 골망 밖으로 떨어집니다. 자, 박지포 단발에 올려놓고 좋아요. 레이나, 레이나, 레이나. 자, 돌아가면 레이나 슛! 아, 레이나가 슈팅 때릴 때 골키퍼가 한번 앞쪽으로 넘어졌거든요. 그러면 그 키를 넘길 수 있는 상황인데, 아, 이미 찬스가 조금 늦었어요. 아, 0.01초 차이로 많은 서포터들이 열심히 응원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자, 오른쪽 차주볼 Seongnam 문전에! 그러나 골키퍼 정산 잡아냅니다. 뛰어나와 잡기 먼 그런 위치로 찾아야 되는데, 자, 이번에 역습 김남일 밀어줘주고 앞쪽에서 이보, 그러나 골키퍼. 자, 전반전 한 골을 넣었던 이보 선수 역시 치고 들어가는 모습이 아주 굉장히 빠르네요. 자, 골키퍼 정산. 자, 이번에 김성준. 신성준 중거리 슛! 그러나 골키퍼 유한 가볍게 잡아냅니다. 자, 또다시 계속 이런 공격을 하면 Seongnam이 손해입니다. 자, 이번에 에벨톤 좋아요. 에벨톤. 자, 앞에 황철 기다리고 있고 뒤쪽에서 그러나 자, 이번에는 Seongnam의 들어온 공격 되겠습니다. 자, 김성준의 모습인데요. 윈피가람 슛! 그러나 막히는군요. Incheon 설견 쪽으로. 그러나 이번에 깊숙이 치고 올라갑니다. 다시 설견 이어받나? 자, 이보가 앞에 들어오고 있고, 자, 뒤쪽에 한경훈과 이보가 들어가 있는데 설견 앞쪽에 다시 슛! 기다리는 Seongnam. 자, 윤영선 오늘 잘해주고 있네요. 김남일.
자, 성금성금 Seongnam 문제가 들어와서 공격하는데 이번에 슛! 왼쪽으로 돌아서면서 슈팅을 된 남준재. 자, 이번 Incheon 가로채서 길게 앞쪽으로 남준재 슈팅! 왼쪽으로 들어갑니다. Incheon의 두 번째 골. 자, 헐쉬를 당기는 골 세레머니를 벌이고 있는 남준재.
Incheon 유나이티드
자, 41분에 남준재의 골. 자, 이렇게 되면 Seongnam이 굉장히 어려워지죠. 전반전에 두 골을 허용했다는 얘기는. 자, 골키퍼 정선도 전혀 예측을 하지 않은 그런 상황에서 골을 먹고 이번에 길게 올라갑니다. 김성주 슛! 그러나 골문 바깥으로 떨어집니다. 설기현. 자, 한 번에 찔러놓습니다. 이보! 그러나 윤영선이 공을 빼냅니다. 자, 김남일을 치고 김남일 치고 들어갑니다. 김남일. 레이나 올려쳐놨습니다. 자, 먼저 수비가 영원에. 자, 김성준. 그러나 짧았어요. 자, 뒤쪽으로 걸어놓고. 자, 치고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왼쪽으로 다시 설기현 슛! 그러나 자, 지난번에 골을 넣은 지난처 에버턴 안쪽으로 전환처 가슴에 드리프하고 자, 슛! 때리냐! 돌아섭니다. 아, 그러나 어느 자리에서 뺏기는데요. 뺏겼습니다. 자, Incheon의 코너킥 치고 올리는 볼. 자, 뒤쪽에서 슛! 그러나 5대2로 살짝 넘어가는 그런 모습인데요. 아, 그러니까 더 이상 공격은 어렵다. 공격수 바꾸기 어려우니까 수비를 바꾸고 홍철 선수를 공격적으로 밀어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여기서 자, 슛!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자, Incheon은 전형적인 수비를 한다고 했었는데 오늘 보니까 수비 축구가 아니라 공격 축구네요. 완전히 Seongnam의 수비들을. 자, 여기서 설경 슛! 골대 위로 높이 올라갑니다. 자, 경고를 아끼는군요.
교체했습니다.
자, 길게 올라가는 볼.
2번 이소원 손대호 선수가
자, 떨어지고 임종훈을 향했습니다만은, 자, 뒤쪽에. 자, 이번에 임종훈 슛! 그러나, 수비발 맞고 떨어져서 코너킥 만들어집니다. 자, 임종훈 선수 지금 공격수로 뛰고 있는데, 참 웃을 일이네요. 예. 자, 이번에 전현철, 임정훈, 홍철. 그러나 수비 꽉 차있죠. 홍철, 홍철, 홍철. 그러나 이창훈이 가로채려고 하지만 김태훈이 걷어냅니다. 자, 발빠르게 움직이는 Incheon. 자, 오른쪽에서 치고 나갑니다. 박준태, 설기현. 박준태와 설기현 중앙에 바깥 슛! 이번에도 설기현의 슈팅. 아, 설기현이 아직도 살아있어요. 자, 여기서 헤딩으로 걷어내는 Incheon. 그러나 이번에 자, 김성준, 에벨톤의 슛! 그러나 이번에 슛! 슛! 골! 골이에요. 자, 골 사인 맞죠? 자, 황재원의 골입니다. 황재원 선수의 골로 2대1로 따라잡습니다만은, 45분에 골을 넣었어요. 올려놓은 볼. 자, 황재원 헤딩, 이번에! 코너킥에서 만드는군요. 자, Seongnam이 2대1로 Incheon 유나이티드 Seongnam 홈으로 불러들이면서 경기를 마쳤습니다. 아쉬운 1패를 남기는 Seongnam인데요.